아니, 인연이 진짜 개 미친년이네.
部 長ですね。人間とさえ思ってい ませんでした。
넌 진짜 가만두자. 난 얘랑 연애해야겠다. 아무래도 나 오케이 여러분, 저 데이지로 골랐어요. 데이지 이 쌍년이랑 연애하겠습니다.
おか。
이제 스킨십을 할 시간이군, 데이지. 자, 이리 와서 나에게 너의 그 풍만한 가슴을 내 가슴팍에 비벼보렴.
うん。
뭐라는 거야 이 징그럽게. 닥치고 처먹기나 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아니겠죠? 어. 아, 뭐라는 거야 이 10년이. 그냥 처먹기나 해. 말 걸지 말고. 아유 더러워 씨. <laughs> 아니 감정이입해서 하는 거야. 나 데이지 싫어. 아, 데이지 싫다고. 쟤 싫어.
手作りよ。
아,
お母さんに教えてもらったの。
이건.